안녕하세요. 어, 안성시장의 안에 있는 BYC 안성 대리점입니다. 여기서 운영한지는 삼십 년 이상 됐고요. 지금 여름 하도 더위에 많이 나가는 거는 인견 소재, 냉감으로 된 보디드라이 소재, 아니면 시원한 잠옷 세트 이런 종류가 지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저희네 매장에서는 재난지원 카드도 되고요. 안성사랑 카드도 가능하오니 많이 좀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힘드신데 건강 조심하시고 여러분들 화이팅!